목에 좋은 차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문서를 읽고 나면 목에 좋은 차를 알게 되실 것입니다. 목에 좋은 차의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끝까지 읽어주세요. 이제 아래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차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일 뿐만 아니라 목에도 좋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감초차. 감초 뿌리 차는 가장 인기 있는 약초 요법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후통을 완화하기 위해 마십니다. 또한 호흡기 감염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조건에 효과적일 수 있지만 부작용이 있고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마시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차. 녹차는 인후염을 진정시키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수렴제 및 항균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신체가 질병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카모마일 차. 카모마일 차는 인후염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신경을 진정시키고 다시 잠들 수 있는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진정 음료인 것 외에도 카모마일에는 신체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끄러운 느릅나무 차. 차. 미끄러운 느릅나무는 수세기 동안 약초 치료제로 사용되었습니다. 속껍질에는 점액질이 풍부하여 피부와 위장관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페퍼민트 차. 페퍼민트 차는 다양한 건강 문제를 완화할 수 있는 맛있고 편안한 음료입니다. 그것은 자연적으로 카페인이 없으며 양조하고 뜨겁거나 얼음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페퍼민트 차가 기침, 인후통 및 부비동 감염에 도움이 된다고 제안했습니다.